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We Are HERO 임영웅 채널입니다. 항상 임영웅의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임영웅을 괴롭혔던 친구가 KBS 단독쇼 관객 명단에 갑자기 올랐다. 임영웅은 이 친구를 보고 몸이 떨려 계속 부르지 못했다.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받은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임영웅 단독쇼 제작진 스태프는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임영웅은 콘서트를 위해 연습을 하고 있었고 감독은 이날 콘서트에 선정된 관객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그 목록을 보던 임영웅은 갑자기 얼굴이 굳어지고 온몸도 떨렸습니다. 매니저는 임영웅이 추위를 타는 줄 알고 코트를 건네주었습니다. 이 스태프는 임영웅이 전에 연습을 아주 잘했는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관객 명단을 본 후 임영웅이 계속 실수를 해서 전곡을 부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매니저는 임영웅에게 연습을 그만두고 잠시 쉬라고 조언했습니다. 매니저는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 임영웅이 그렇게 불안해하는 이유를 물었습니다. 임영웅은 모든 것을 공개하기 전에 잠시 침묵했습니다. 임영웅은 고등학교 때 임영웅을 괴롭히던 친구도 그 명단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 친구의 이름을 보자마자 어두운 과거가 되살아나자 임영웅은 당황해 집중할 수 없었습니다. 매니저가 감독님을 만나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습니다. 결국 임영웅을 괴롭히던 친구를 관객 명단에서 빼기로 했습니다. 한편 작곡가 알고보니 본명 김지환과 트로트 가수로 깜짝 변신을 선언했다. 알고보니는 오는 28일 정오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데뷔곡 달가 미안합니다 발매를 확정했다. 신곡 달가 미안합니다는 우리가 평상시에 맛있게 먹고 있는 닭에 대한 미안함을 담은 세미 트로트 곡으로 닭발 브랜드 마님 닭발과의 콜라보로 완성됐다. 알고 보니 혼수 상태가 작사, 작곡, 편곡에 참여해 퀄리티를 높였다. 경쾌한 닭 울음 소리로 시작되는 곡은 신나는 댄스 비트에 닭발 닭발 닭발로 반복되는 후렴구, 가사와 멜로디가 쉽고 중독성 있다. 밝고 힘있는 알고 보니의 보컬이 흥겹게 곡을 끌고 가며 보컬의 뒷들을 작곡가 혼수상태 김경범과 코러스 라인으로 풍성하게 채웠다. 알고 보니는 이 곡으로 그의 오랜 염원인 가수의 꿈을 이루게 됐다. 조항조, 박현빈, 송가인, 김호중 등 수많은 유명 아티스트 히트곡 메이커로 자리매김한 알고 보니의 신인 가수 활동이 기대된다. 알고 보니 혼수 상태는 조항조 고맙소, 박현빈 샤방샤방, 김호중 나보다 더 사랑해요, 이찬원 시절이면, 홍진영 눈물비, 정동원 효도합시다, 금잔디, 나를 살게 하는 사랑, 영기 동네 오빠, 송가인 가인이어라, 양지웅, 그 강을 건너지 마오, 진성 오키도키야 등 다수의 히트곡을 탄생시킨 음악 콤비다.
신인 가수 알고 보니 데뷔곡 달가 미안합니다는 오는 28일 정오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된다.